여기 지금 고구마 잎을 줬습니다. 그러니 토끼 식구들이 나와서 맛있게 먹고 있네요. 까미를 비롯해서 녀석들. 저쪽에 저, 저 어미는 아마 새끼를 낳은 것 같습니다. 이 토끼가 굴 안에 새끼를 놓고 약 거의 한 달 동안 뭐 그 안에 들어가서 젖을 주고 나오고, 그 눈을 뜨고 움직이게 되면은 새끼들 데리고 나옵니다. 지금 저기 흙을 파고 저렇게 하는 것은 아마 새끼를 낳은 것 같습니다. 저 흙을 새끼 놓는 곳에 또 메꾸고, 들어갈 때는 파내고 나올 때 또 나올 때는 나와가지고 구멍을 또 메웁니다. 다른 토끼들이 들어가지를 못하게끔.